아나운서들의 약간 뒷얘기. 일단은 제가 질문지 준비를 해왔거든요.
네. 아, 네.
어.
이런 거 해놨는데, 아니,
이거를 왜 저희한테 물어보죠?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일단 믿을 수 있는 사람. 네.
아, 신용도가.
그러니까 신용이 그 와, 규민얼.
와! 오백 개 감사합니다.
노래 틀고 이 바지로 춤춰줘 빨리.
그러니까 바지로 춤춰.
아니야, 빨리 치고 끝내 그냥.
응.
자, 님들 들어오세요. 하이요.
저 여기 앉아도 됩니까?
예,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저는 어디였나요?
여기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문 규망아 나가.
안녕하세요.
여자 게스트 부르면 조회수 달달한 거 알고 있네 하는데 정확하게 보셨고요. 예. 자, 이제 오늘 여러분들 왜 불렀냐면 아나운서들이 이제 약간 뭐 하는지 궁금해하니까 사람들이 또 아나운서들의 약간 뒷얘기, 약간 그런 토크쇼 느낌으로.
음.
예?
궁금하시?
진행을 하세요. 네.
네.
아, 진행이 좀 힘드네요.
네.
아, 예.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laughs> 예? 아, 이게 살짝 긴장되네 오늘따라. 제가 그 남자들이랑 있을 때는 괜찮거든요.
네.
여성분들이랑 있을 때는 약간 말을 잘 못하겠어요, 진짜로.
왜 벌써부터 땀을 흘리시나요?
아, 긴장해가지고.
그러니까 아까 무슨 후드를 입겠다고 패션쇼 했거든요.
오, 그러네. 어, 맞아. <laughs> 패션쇼 했거든요.
김규태 옷 골라주기.
결국에는 반바지 반팔 입었잖아요.
<laughs> 아니 이거 바지 좀 보여주세요.
바지 보여드렸나요? 바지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바지요?
네, 우리 이거 보고 충격 먹었잖아.
바지가 근데 왜 여러분들? 어때요 여러분들 이 바지? 어? 존나 이쁜데 앞머리 봐도?
빤스.
어, 진짜 빤스 같았어. 여름용 수면 바지, 잠옷 이런 거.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어.
저 이거 근데 여러분들 실제로 저 여름에 이거 입고 홍대도 갔었는데, 강남도 가고.
왜 그랬을까?
저 이거 입고 롯데월드도 갔었는데 여러분들?
어!
예?
<laughs> 돈이 없다고 해서 주워오면 어떡하니?
<laughs> 예? 아, 돈이 없는 건 맞는데 일단은 제가 질문지 준비를 해왔거든요.
네. 아, 네.
어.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해놨는데, 아니,
아, 이거를 왜 저희한테 물어보죠?
그니까요.
아, 저거는 댓글에 있는 거예요.
네. 알았어요.
아, 예, 아, 예?
아, 정말.
네.
누나는 그래도 많이 나왔으니까 알 거 아니야.
어, 어, 어.
벨라 누나는 좀 소개를 한번 하는 게 맞지 않을까?
네.
약간?
소개 좀
예.
네.
해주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자기소개.
네. 엄청 오랜만에. 안녕하세요. 현재 e스포츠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있는 벨라 동수왕입니다.
어, 박수. 그래, 누나 펍지 누나 근데 누나 배그 원래 했었어?
맞아.
음, 음.
네, 맞아요. 제가 재작년에 이제 배그로 데뷔를 하고 운 좋게 작년에 발로란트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어.
언니의 러브콜.
아, 누나가 데려온 거야?
어, 내가 계속, 아니, 이 사람을 데려와야 된다고.
아. 어.
제발 데려와 주세요.
낙하산이라는데요?
<laughs> 누가 낙하산이야.
예?
이게 벨라 씨가 오게 된 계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나 말고 한 명을 더 뽑아야 됐잖아.
네.
내가 모든 걸 할 수는 없으니까.
어. 어.
이제 그때는 벨라가 생방송 경험이 없었어요.
응.
아, 생방을 안 했던 사람이구나.
그래서 어, 다 괜찮은데 생방송 경험이 없으니까 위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다른 사람으로 가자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 이제 펍지로 가게 된 거지.
어.
이러고 들어와서 봤어.
음.
근데 생방송 경험이 없었다 그랬잖아.
음.
개 잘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왜, 왜 안 데려왔을까?
아.
이런 사람을 가능성이 충분한데. 그래서 그때부터 진짜 이 사람 데려와야 된다. 벨라를 데려와라.
음.
어, 제발 나는 내 자리 벨라 아니면은 쉐어를 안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어필을 하고 구애를 하고.
낙하산 맞네요 그러면? 아, 그리고 약간 이제 이름에 대한 얘기도 많았거든요.
아, 한국인 맞냐 약간 이런 거.
네, 맞아요. 그거 많았어.
어, 항상 논란이 있어.
어.
이름이 동수황씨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댓글이 좀 많았어요.
음, 아, 여러분, 저는 일단 화교가 아니고요. 이제 경기도 평택시에서 태어난 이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할아버지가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한자예요. 거느릴 수에 그 달의 선녀 항아님이라고 있거든요.
네.
네.
거기서 이제 따온 항자, 수항.
아.
어.
그래서 이제 사람을 거느리는 선녀 같은 아이가 되어라, 공주.
오, 네. 공주. 네. 공주가 되라.
어, 하지만 지금 I don't know.
네.
아, 그래서 약간 사람들이 근데 영어도 잘하고 이제 벨라
네.
어, 어,
닉네임인데 갑자기 이제 소개는 동수황으로 나오니까 외국인이다.
맞아.
어, 어, 맞아.
네, 생각해서 나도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 물어봤었어요 한번. 혹시 누나 외국인이세요? 이러면서.
아, 그리고 막 인스타 들어가면은 막 이
맞아.
어.
국기가 이렇게 있는데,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누나 국기 달아나서 어,
혼혈인가? 막 이러고.
음.
혼혈 얘기도 많이 나오고.
어.
제가 유학을 아홉 살 때 싱가포르로 가서 초등학교를 거기서 나오고, 예.
어, 싱가폴. 나도 많이 가 누나.
어, 진짜?
어, 싱가폴 그 서버.
아,
어.
아, 랭카로 가 거기. 어.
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예. 아, 죄송합니다.
그냥 무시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뭐.
아, 무시하시고 얘기하세요. 아, 네, 죄송합니다.
브이피엔 타고 가시는 분인데.
네.
아, alright, alright. 그리고 이제 중학교 때, 고등학교 또 이제 미국에서 졸업을 하고 한국에서 대학을 나왔습니다.
네. 음, 이제 살짝 넘어가서 약간 시청자들 질문부터.
네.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근데 이거는 먼저 물어볼게요. 어떻게 되세요?
네. 요즘엔 바뀌었어요.
아, 어떤 느낌으로 약간?
어, 일단 믿을 수 있는 사람. 네.
아, 신용도가
그러니까 신용이 그 신상이 어느 정도 증명된 사람.
<laughs> 아, 예. 아, 보증된 사람으로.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를
어,
네.
파악할 수 있는 사람.
아, 그런 사람으로.
어, 이 사람의 정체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과 직업이 있는 사람.
네. 아니, 누나 직업 기준이 뭔데? 방송인 안 되네?
그냥, 어?
방송인, 인방.
아니, 그냥, 안, 그, 수입이 있는 사람.
어. 아, 수입이 있는 사람으로.
어, 규칙적인.
어.
음. 그 벨라님 약간 이상형 어떻게 되시는지.
저요?
네.
전 저랑 다른 분야에 똑똑한, 제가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뭔가 막 학벌 이런 것보다
음.
음.
그냥 제가 모르는 걸 좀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좋더라고요. 그냥 얘기했을 때 이제 알려줄 수 있는 사람, 나무위키 같은 사람.
나무위키 같은 사람.
음, 좀 아, 아는 잡지식이 많은 사람 그런 거 좋아하고.
어.
그러면 그 맨날 릴스 보고 <laughs> 유튜브 쇼츠 보는 애들 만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면 어 그런 사람들 잡지식 존나 많아.
가능해, 가능해, 가능합니다. 어. 어.
아, 나 그래가지고 그런 사람을
그래.
어.
만나봤어서, 어, 그 뭐 아는 건 많더라고요.
어.
아, 그래?
아.
어.
다들 지금이 기회래.
다들 지금이 기회라고.
네, 님들 꿈 깨세요, 여러분들. 꿈 깨시고. 예. 어쨌든 그리고 다음 거 규태님 실물이 궁금합니다.
네.
저 실물 어때요? 누나 실제로 봤을 때.
어, 제가 사진에서 봤던 것보다 더 착하게 생겼어요.
예? 그럼 사진에서는 그건 뭐.
아니, 그러니까 조금 무서워 보일 수 있는데 이제 덩치도 좀 있어 보이고 근데 이제 얼굴이 너무 착한 칠가이라서
네. 아.
그때가 진짜 이목구비만 보면은 코도 엄청 오똑하고 고칠 데가 없어.
그건 뭐가 문제지?
그 살을 빼야 된다니까요.
음, 다이어트 하자.
<laughs>
살을 빼야 되고, 그리고 제발 바지 이런 것 좀 입지 좀 마세요.
아, 왜요? 근데 이 바지, 아 진짜 이 바지 이쁜데 나는?
예, 옷을
진짜로 진지한 건데 근데.
어디서 샀어?
이거 부평 지하상가에서 만 원 주고 샀는데요. <laughs> 이 만 원짜리 바지예요. 근데 가성비 질이잖아.
어.
아 그래, 그리고 이것도 있었어요. 질문 다시 넘어갈게요.
네.
아나운서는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나요? 이거 약간 나도 궁금해. 음.
아니, 우리 실물 얘기 안 끝났잖아요.
아, 그, 아니 그만하세요.
끝났어요? 벌써? 네.
혹시 휴지 있나요?
예.
<laughs>
예? 아 예?
눈물 나가지고.
아.
뭐가 그렇게 웃긴 거예요?
아니 바지를 좋아하는 게
네.
잠시만. 예? 바지가 눈물 난다. 눈물 날 정도 웃기다고요? 아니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예?
바지가 아 제가 많이 웃기면 울어가지고.
잠시만, 나 이거 진짜 고로 지나갔는데?
잠깐만요.
예? 아니 잠시만요. <laughs> 바지 때문에 눈물 난다고? 아니 여러분들 진짜 이거 이상해요. 근데 나 진짜 몰라서.
아니, 실루엣이 너무 딱 달라붙고 이게, 아, 이게 화면으로는 그런데.
안 달라붙어. 봐봐, 이 흔들리는 거 봐봐. 이게 흔들리잖아 여러분들.
<laughs> 야, 진짜 가지 마.
예? 아, 알았어, 미안. 아 미안 미안.
아, 진짜 앉아.
아 예, 예, 좋아.
아, 진짜 기분 더러워.
예?
<laughs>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또 재밌는 질문 하자면 약간 프로게이머 중에 미담 좀 약간 좀 이 선수는 어?
네.
괜찮다, 잘 챙겨줬다, 약간 그런 사람 있잖아요.
우리를
아 그쵸. 약간 그런 애들.
저는 터미 감독님.
어,
왜냐면 내가, 아, 제가 아이슬란드 때부터 그때는 디알엑스가 계속해서 한국 대표해서 갔으니까 어, 항상 뭐 어디 가면은 부르시더라고요.
그치 그치 그치.
뭐 매니저님이나 아니면은 그 팀원분들이 뭐 어디 같이 오실래요?
음.
뭐 회식을 하러 가 그러면은 꼭 챙겨주시는 거야. 근데 사실 뭐 그렇게 안 해주셔도 되는데 뭐 저희 저녁 먹으러 가는데 한식집 같이 가실래요?
어.
뭐 이러면 가고. 근데 그게 이제 터미 감독님이 안 그러셔도 됐는데 아, 정현님 그래도 오셨는데 챙겨드리자 해가지고 항상 그렇게 좀 잘 초대를 해주셨고,
완전 감동. 음.
아.
근데 그거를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챙겨주시니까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뭐 젠지도 그렇고 티원도 그렇고 다들 뭐 코칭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잘 챙겨주세요.
아, 근데 선우 형 결혼한 이유가 있네. 아, 잘 챙기네 사람.
근데 진짜 잘 챙겨주셨어. 그리고 막 그 저 어머니 장례식 해야 됐을 때도 다 바쁘신데 다 같이 오셔가지고 막 티원 단장님도 오셔가지고 막 다 인사해주시고.
그지. 그치 그치. 그때 안 썼잖아. 아, 재미담 풀어주세요 빨리. 저 진짜 진짜.
규태 미담은 나중에 풀게요. 그러고 이제 텍스처 너무 착해.
예? 아, 김나라.
왜냐면은 어 그게 막 진짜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뭐 도와주려고 하는 거랑 뭐 이런 것들이 진짜 마음이 따뜻하고 정말 넓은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규태 미담은 살짝 슬프지만 저희가 이제 급하게 되게 장례식을 치르게 됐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앞에 그 부조함이랑 이런 거 방명록 하는 거 자체를 몰랐는데 여자가 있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
그죠, 그죠, 그죠. 네.
맞아.
원래 전통적으로 남자가 앉아 있어야 한다는데
맞아, 맞아.
음.
거기 자리를 지켜줄 남자가 없었어. 그리고 저는 여동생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규태가 거기에 이제 계속 앉아가지고 자리를 지켜주고 막 그리고 막 히트텍 사다 주고 막 뭐 막 엄청 온 선수들 뭐 이런 사람들 커피 사다 주고 뭐 와줘서 고맙다고 인사도 해주고 막 이러다가 얘가
그치.
조금만 더, 조금만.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그냥 이러고 자다가 가위가 눌린 거야.
음.
아, 맞아. 진짜로.
어, 가위가 눌렸는데 그 깨서 다시 앉아있고, 아,
헐.
어머? 아.
그리고 이제 그때가 제가 부천이랑 그 장례식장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신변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제 다른 친구 한 명이 운전을 해서 저를 데려다 주는데 저랑 규태랑 그 친구랑 해가지고 한 손에 우산이랑 한 손에 막 유리병 같은 거 그 소주병 들고 집을 한 바퀴를 돌았어. 내 집안에 누가 숨어 있나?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그러고 비밀번호 맨날 바꿔가지고 문 닫고 어.
그치, 누나 또 애들 밥도 내가 주러 갔잖아 또.
어, 그러니까.
맞아. 애들 밥도 주러 하고.
그래가지고 밥 챙겨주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규태는 진짜 착한 사람이다.
박수.
박수. 아. 자, 여러분 이거 들으려고 했기 때문에 이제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laughs> 장난이고. 또 좀 미담 풀만한 사람 없나요? 좀 친하게.
저는 진짜 뻔할 수도 있는데 저는 언니가 레알 엔젤인 거를 좀 널리 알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예. 어.
<laughs> 원하는 게 아닌 것 같은
어.
아니,
아, 그래요?
표정인데?
아,
아니, 프로, 프로
아니, 자기
프로게이머들
게임.
미담은 해달라
프로게이머
아,
그래놓고.
어.
예?
네.
아니, 누나 미담은 너무 많아서.
하지만 another level이라는 건, 아, 아무튼 그러니까 아예 그냥 처음 왔을 때부터 제가 이제 인터뷰나 이런 거 잘 그 방향을 잘 못 잡았어요.
아, 풀어주세요. 네. 그렇죠, 풀어주세요. 네.
모니터링을 하고 공부를 하고 그렇게 해도 팬분들이 어떤 거를 원하는지를 이렇게 좀 잡아야 되는 거는 또 다른 숙제였기 때문에 언니가 이제 인터뷰도 이제 엄청 많이 도와주고 다른 선배님들한테도 물어보면 반겨주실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조금 더 일하는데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도 많이 주고, 네, 엄청 많이 잘 챙겨주고 언니가 있고.
음. 음.
프로게이머 미담? 제가 그 작년 챔스 때 그 지투 여러분 그 기억나세요? 지투 셔츠? 바나나 우유랑 그거?
어.
어.
어, 그거, 어, 발린한테, 어, 그거 이쁘다 라고 했는데 이제 본인 인터뷰 끝나고 이제 저를 찾아와서
네.
아, 옷 줬어?
옷, 옷을 줬습니다.
어.
관심이 있었던 거 아닐까,
네.
관심 있었던 것 같은데?
너한테? 어. 나는 안 주던데.
여러분들 발리 사심충이에요, 여러분들. 어차피 외국이니까 욕해도 돼. <laughs> 아, 어차피 뭐. 그리고 이런 뒷얘기들 궁금하다고 사람들은. 왜냐면 그 경기장 내에서의 뒷얘기는 누나들이 더 많이 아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래가지고 또 이게 그 한국 우승에 일조한 게 뭐냐면은 젤시스가 맨날 와가지고 그 수염을 깎고 메이크업을 받거든요.
몇 프로 정도? 네. 네.
뭐 피부 이런 거. 네, 젤시스 로션을 발라주고 그 파운데이션을 좀 막 이렇게 바르면서 막 칭찬을 엄청 했어. 방심하라고.
아, 나는 뭐 했다길래 손가락 부러뜨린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 무슨 파운데이션 발라준 게 무슨.
그러면서 이렇게 좀 얼굴을 세게 때렸어. 팍팍팍팍. 그래서 그날 한국팀 이겼어.
이게 효과가 있는 거죠.
음.
예.
아, 인증된 거 아닙니까?
네.
아, 영어를 잘하고 싶은데 어떤 식으로 배우는 게 좋을까요?
아, 근데 진짜 유학을 가셔야 돼요.
이제 조기 교육의 중요성에 이제 살아있는 증인들.
몇 살 때 누나?
근데 나는 초등학교 오 학년 끝나고 갔다 왔지. 좋아요.
영어로 대화 한번 해보자. Hello?
Hi.
What's up?
What's up?
Sup, you?
What's up, you?
<laughs> Sup, you?
저 영어가 좀 짧아요. 제가 가막들이 많이.
저희와 함께 배워가면 되죠.
어, 네.
제가 발로란트를 끌어가듯이.
근데 나는 영어를 할 필요가 없긴 해.
Hey, 음, 할 수.
어, 뭐 브리핑 할 수 있잖아.
브리핑 나 할 줄 다 할 줄 알아.
네.
저 뭐?
근데 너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왜?
Care A, care A 이런
어,
어, 어, 어 어떻게 알아?
거.
발음이어야 돼.
Buy me a ghost 이러잖아.
어,
음.
막 Drop me a vandal 이러면서.
어. <laughs> 난 그냥 그냥 했는데 Vandal drop hey drop drop hey hey.
Bro. 어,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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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please,
어.
잘하네.
please.
야, 영어 다 뗐다.
그래, 그 정도까지. 땄지. 난 다 뗐지.
어, 다 뗐다.
난 나 외국에서 소통도 해. 그래서.
어.
Thank you.
Yeah, yeah, yeah. Oh, no, no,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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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nk you, thank you.
어, thank you thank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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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nk you, thank you.
No thank you?
No, no, no. You, I thank you, thank you.
여긴 우리 땅이야.
뭐라는 거야?
이거 맞아?
벨라님 유튜브는 안 하시나요?
아,
아!
유튜브 있지 않아요?
Hey girl.
Hey girl.
Hey girl.
어, 같이 소속사에 들어갔어요.
그죠.
네, 규텐의 어, 소속사고, 근데 제가 유튜브를 진짜 하기 싫었는데 이제 벨라랑 같이 들어가서 공동으로 운영해보자 해가지고 그거를 하게 됐어요.
저희 셋 다 같은 소속대예요. 예.
유튜브를 곧 개설을 해보려고 하는데
음. 그럼 뭐, 뭐 할 거예요? 컨텐츠 뭐 할 거예요, 두 분이서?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응.
음. 아예 감사합니다.
곧 십만이야?
음.
어떻게 됐대?
예? 아, 근데 저 근데 좀 열심히 했어요.
응.
왜냐면 최근에 육 개월 전까지만 해도 구독자가 육만 칠천 명이었습니다.
음, 네.
근데 지금 구만 구천육백 명인가요?
오.
네, 아직 급성장 중이기 때문에.
저희 잘 나간다.
유튜브를 위해 그럼 어떻게 하면 올릴 수 있는지를 말해주세요.
당신들은 약간 썸네일에 예쁜 사진.
네.
근데 원래 이 썸네일들은 달달각을 좋아해요.
이상한
아니, 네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죠.
그냥.
미간에 힘 풀어줄래요?
얘가 상상연애 하려고. 이거 썸네일 봐봐.
아니, 상상 연애가 아니라, 예?
했지 나왔을 때 충격 먹었어.
누구요?
했지.
해, 쿠차예요.
아, 쿠차, 쿠차. 쿠차 나와가지고 썸네일 잘 뽑혔지 이러는데, 야, 들어가서 악플 달고 싶게 잘 만들었다, 야.
아니야. 아니, 근데 그건 그 다 짜고 한 거예요. 저희 다 하던 얘기가 있었어요, 거기는.
음.
그렇지, 악플도 관심이다.
응.
저는 악플도 좋아해요. 먹고 살기 때문에 그걸로.
악플만 다세요, 여러분.
어. 그 아나운서분들 악플 좀 없나요? 아, 근데 많지 않나?
어?
채팅창에 악플?
근데 안 찾아보지. 우리는 그때 일하고 있잖아.
안 찾아봐? 어, 전 요새 악플에 하트 누르거든요.
객기 아니냐고.
아니, 아, 그게 아니라
<laughs>
<laughs>
요새는 화가 안 나요, 많이. 요새 막 댓글에 와, 이 새끼 와꾸 봐라 하면서 막 푸지마노, 어, 푸지마노 막 이런 거라, 이 새끼 진짜 친구 없게 생겼다 막 이런 것도 외모 비하가 좀 많아.
살벌하이. 응, 응.
나는.
아니, 그냥 사실적시 아니야? <laughs> 친구 없잖아.
아, 근데 잠시만, 씨발 악플러 이 누나 같은데? 커뮤니티 글 쓰고 이 누나네.
벨라가?
아, 누나 누나 말하는 게 내 악플러랑 똑같은데?
내가?
<laughs> 아, 진짜로?
벌레가 막 올고 밍밍님 갑자기 이백 개 감사합니다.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와, 뭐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 주시는 거지?
이백.
어, 오늘 누나들 리액션 해준대요. 여러분들 말 쏘세요. 제
아니면 규태가 춤춰드립니다.
유튜브 재밌게 보고 있어서.
이 바지 입고.
아, 감사합니다. 아, 야, 저, 저 때문에 쏘신 거예요?
어, 그럼 너가 해.
아, 너가 해 빨리 리액션.
빨리 해.
아,
노래 틀고 이 바지로 춤춰줘, 빨리.
그러니까 바지로 춤춰.
예?
춤춰.
아, 씨발 어떻게 쳐.
너의 바지에.
누나들 앞에서 어떻게 쳐.
봐봐, 원하셔.
어.
규민얼?
규민널.
어.
공공밍밍님
친하니까.
와!
별풍선 오백
오백 개 감사합니다.
와, 규민널.
어, 규민얼.
국민얼 비비비비.
진짜?
밍밍님 제가 다음에 이렇게, 아, 어, 지금은 안 돼요.
그거 우리 뒤돌아 있을게. 너 할 동안.
아니면 우리가
안 돼, 안 돼. 아니, 왜, 아니, 진짜. 투네로 뭘 넣었다는데요? 뭐라고요?
톤에
아, 아, 주지 마세요. 여러분들. 왜 합방할 때 그러세요, 저한테. 얼마를 넣었길래, 갑자기. 십만 원이요? 예?
쳐야겠다.
어. 그러면 우리는 진짜 안 봐줄 수 있어.
어.
너를 위해서. 아니면 우리가 둘 다 화장실을 갈게.
어, 좋아. 갔다 와.
아니야, 넌 봐야지.
아니야, 갔다 와.
아니.
그럼 벨라 혼자 보는 걸로.
어, 자신 있는데.
아, 문 열지 마세요.
<laughs> 어.
아니야, 빨리 치고 끝내, 그냥.
응.
자, 갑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저는 화면을 보고 있을게요.
아, 다시 오기 바로 잠근다, 씨발. 아, 씨발, 누가 그러? 아, 씨발, 했어요? 진짜 했어요, 씨.
아, 진짜 미안한데 왜 이렇게 불쾌해?
예?
이거 뭐야?
아, 진짜, 나 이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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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바로 저는 저 원래 안 하는 거 알잖아요. 이거 많이 했어요, 진짜로. 못해요, 못해요. 누나, 근데 나 진짜 이런 클릭, 클릭 액션 왜 울어, 누나?
이거, 이걸 해?
왜 울어? 예? 불쾌하다고 눈물 흘리는데 뭐야?
아, 나 혼자 본 게, 아, 영광이다. 아, 행복해라. 음, 언니 완전 레전드.
됐어, 어땠어, 어땠어? 왜, 왜, 왜?
막 이랬어. 근데 너 윙크도 했는 것 같은데 안 했어?
윙크, 윙크 안 했어요. 뭔 소리야.
아, 그래? 내가 막 헛, 헛것이 보였나 봐.
윙크까지 할... 맞아.
아, 진짜?
내가 막.
너한테만 보낸 거 아니야, 윙크? 진짜 개별로다.
저희는 이제 뭐 유튜브는 대충 뭐 나온 것 같고요. 저희 네.
네.
일단은 오늘 정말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한마디들 하시죠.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저희 유튜브 채널 하면은 꼭 와서 봐주세요.
어,
네.
홍보?
어.
유튜브 홍보 많이 해주고 이제 이십이일부터 또 시즌 시작이니까 여러분들 또 <laughs> 시작하면 시즌 시작하면 또 많이 봐주시고, 네, 우리 누님들 방종하고 다시 보기 잠그고
<laughs> 네.
네.
할 테니까, 네. 가볼게요, 여러분들. 저희는 네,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끌게요. 바이.